아, 코로나십구의 그 심각함과 그 우울한 분위기를 우리 학교 채플 현재 절감하게 됩니다. 천육백여 명이 모든 것을 멈추고 함께 예배하던 공간이 이 넓은 공간에 그저 한 열 명 남짓한 분들만 모여서 예배를 하고 중계를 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 와글와글 바글바글 왁자지껄하던 미스바 광장도 가끔씩 동네 강아지가 왔다 갔다 하는 것 외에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또한 식당에서도 밥을 먹을 때에 마주대하고 옆에서 제잘제잘 거리던 시절이 참 많이 그립습니다. 며칠 전 학교 교직원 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어, 제 앞에는 사람이 없습니다. 앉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어, 아크릴로 설치된 칸막이가 앞과 뒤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옆에는 사회적 거리두기로 이곳에 앉지 마세요 라고 예쁘게 쓰여진 글씨가 저를 째려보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장신대 임용된 둘째 해 이천십육 년 사월로 어, 기억을 소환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천십육 년 봄이었습니다. 학교에는 무엇인가를 준비를 했는데요. 그게 교수 음악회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두 번째 교수 음악회와 첫 번째 교수 음악회의 간극이 거의 십 년이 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 년 동안 교수 음악회가 없다가 이천십육 년에 다시 전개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저기서 교수님들이 무리를 지어서 뭔가를 해보려고 궁리들을 하고 있었는데, 은퇴하신, 어, 은사이자 까마득히 대선배이신 유일영 교수님께서 지금은 사역을 하고 계시죠. 목회 현장에 계시는데 제 옆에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 특유의 목소리 여러분 기억하시죠? 장신대 공동체는 좀 그분을 기억하실 텐데, 아유, 내가 지금 이 나이 먹도록 뭐 했는지 모르겠어. 내가 하나님 믿는다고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영성 지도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제대로 노래를 불러봤나 춤을 춰봤나 그러시는 겁니다. 그때 제가 바람을 잡았습니다. 교수님, 전혀 그리 보이지 않는 교수님께서 춤을 추겠다 노래를 하시겠다 하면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을 겁니다. 그리고 교수님께서 하신다면 저도 몸치지만 기꺼이 동참하겠습니다. 그 말을 들으시면서 약간 입이 흐뭇해진 우리 유일영 교수님께서 맞은편에 앉아 계시는 현요한 교수님을 지그시 바라보았습니다. 아, 그 영성 카리스마의 그 눈빛이 그 조직신학자 교수님의 모든 사고의 조직을 다 해체시키고 순간 동의를 받아내는 겁니다. 유 교수님께서 하신다면요, 저도 해야죠.
그리고 다시 현요한 교수님은 그 옆에 계셨던 신약학 최재덕 교수님을 향해서 지그시 바라보면서 유 교수님이 하신다는데, 그 순간 최재덕 교수님도 아휴, 그럼 저도 해야죠. 그때 유일행 교수님이 흐뭇해 하시면서 야, 내가 은퇴하기 전에 춤을 또 춰보겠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과연 이 멤버들로 춤을 출 수 있을까? 노래나 한 곡 부르다 말겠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된 멤버가, 네 번째 추가된 멤버가 누구냐면 우리 학교에서 잘생겼지만 굉장히 착한 교회 오빠처럼 보이는, 나는 이분이 우리 학교 교회 학교 경건교육처장 될 줄 알았어요. 그때부터 거룩하셨거든요. 그분이 이상일 교수님이신데, 아, 저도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선택된 건지 아니면 선택을 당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우리 이상일 교수님도 어, 합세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또 생각했습니다. 점점 춤은 멀어지는구나. 여기에 쐐기를 받는 분이 바로 기독교 교육의 장신근 교수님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분위기가 그려지시죠? 이 멤버들로 무슨 춤을 출 수 있겠습니까? 속으로 춤은 글렀다, 춤은 글렀다. 결국 이렇게 착한 분들 중심으로 만들어지는 교수 중창단은 그 이름 그대로 춤과는 거리가 먼 그냥 중창팀이 된 겁니다. 그리고 그 중창팀의 그 지휘를 맡으신 분이 교음과 백승남 교수님인데, 옹기장이로 유명하신 그 백승남 교수님께서 맡으셨는데, 그분이 좀 생긴 거는 좀 재밌게 생기셔서 제가 기대를 했습니다. 춤은 못 춰도 율동은 하겠지. 그런데 그분이 첫 곡을 딱 들고 온 게 뭐냐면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저의 예언자적 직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아, 역시 춤은 틀렸구나. 그리고 유령 교수님도 뭔가 이건 아닌데 싶어서 슬쩍 뭐 좀 밝은 노래, 뭐 경쾌한 노래, 뭐 이런 거 뭐 하면 안 되나 뭐 그러셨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들고 온 곡이 뭐냐면 여러분 아실 겁니다. 창문 두드리며 비가 오네. 그 잔잔한 비 오는 날 부를 수 있는 노래, 오래된 노래면서도 그 노래를 백승남 교수님이 두 번째 곡을 들고 온 거예요. 여러분, 그때 내리라고 간절히 불렀던 그 비가 올해 오십사 일의 장마를 만들어낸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불렀던 노래가 어쩌면 지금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와 우리 한국교회의 절실한 노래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세상 고통 물러가고 새날이 오네, 새날이 오네, 새날이 오네. 이 세 곡으로 유일행 교수님이 현직 교수로 재직하는 동안 춤을 추며 열정적으로 놀아보겠다고 하는 그 꿈은 좌절되었습니다.
이렇게 결국 춤은 추지 못했지만 유린 교수님이 하고 싶었던 그 영성신학의 완성으로서의 춤은 대신 다른 분들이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일, 김도일, 동문회장이었던 최정호 목사님, 어, 또 제 기억에 유, 이제 박보경 교수님, 김은혜 교수님, 김성진 교수님, 그리고 신대원 학생들이 백댄서로 뒤에 서서 했던 게 강남 스타일이었습니다. 말춤을 풀면서 이 무대에서 다들 방방 뛰었던 기억이 지금 무척 그립습니다. 저는 결국 이 말씀을 건네기 위해서 오 년 다 되어가는 그때 그 기억을 꺼내게 되었습니다. 유령 교수님께서 뭐하다가 은퇴할 때까지 신명나게 놀아보지도 못했을까? 못하다가 공부 열심히 하셨고 기도 많이 하셨고 심지어 기도를 가르치시고 영성 지도를 하셨고 잘 사셨는데 뭐가 아쉽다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뭔가 소중한 기억이 상실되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게 뭘까요? 주님의 은총 안에서 충만한 기쁨으로 잘 놀아보지 못한 것에 대한 회한이었던 것 같습니다. 칼 라너와 형제이면서 신학자 예수의 사제인 휴고 라너가 그의 책 Man at Play, 그러니까 놀이하는 인간이라는 책에서 천구백삼십 년대의 네덜란드 문화인류학자 하이징아가 말한 놀이하는 인간, 호모 루덴스라는 말을 언급하면서 놀이하는 인간이 가능한 것은 하나님이 놀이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그래서 Deus Ludens, Deus Ludens를 믿기 때문에 호모 루덴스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그러면서 휴고 라너는 춤에 대한 자신의 신학적 단상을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놀이에는 춤의 요소가 있다. 춤이라는 것은 놀이의 성례전적 형태이다. 왜냐하면 춤이란 하나님께서 창조적 원리로서 우주에 부여하신 자유롭게 비상하려는 몸짓이다. 어떤 춤은 동작과 리듬의 형태로 이상생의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려고 하는 최초의 시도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휴고 라너에게 있어서 춤이라는 것은 영원한 세계를 동경하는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들의 거룩한 몸짓이었던 겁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것이 통제된 우리의 시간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바벨론 포로 생활했던 당시 이스라엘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기쁜 마음, 들뜬 기대감으로 누군가를 만나겠다는 마음들은 우리 가슴속에서 제껴진 지 오래입니다. 새로운 가정을 출발하는 결혼식장에 가는 것도 눈치를 봐야 되고 법적으로 규제되기에 이르렀습니다. 장례식장도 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신대원 때 저희 반장했던 학생이 어, 불치병으로 사랑 아들을 잃었을 때에 주차장까지만 가고 다른 사람 통해서 어, 조의금만 건네고 얼굴조차 보지 못했던 그런 아픔이 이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모두의 기억일 겁니다.
관중들의 함성이 야구장을 떠나가게 만들었던 그때 그 경기장의 모습도 이제 우리 기억 속에서 가물가물합니다. 코로나는 우리를 철저히 고립과 단절 그리고 외로움으로 집어넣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초유의 죽음을 경험하고 또한 수많은 자영업자들은 폭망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더불어 살아갈 때만 사람일 텐데 서로가 가까이 오는 것을 경계하고 주의하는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얼굴은 반쯤 감춰지고 눈빛만으로 상대의 의도를 읽어내야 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낯선 이를 기꺼이 내게 불러들여서 틈을 내주고 자리를 내주던 환대의 정신은 의심과 두려움, 적어도 불편함으로 주변을 내팽개쳐야 한다는 그런 마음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겪는 이 시절, 시대의 고통은 지금 우리만의 아픔과 고통이 아니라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그 시대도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예레미야 칠 장 삼십사 절입니다. 그때 내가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끊어지게 하리니 땅이 황폐하리라. 저도 올해 청첩장을 받고서 결혼식장에 가보지 못한 그런 결혼식이 대여섯 건이 됩니다. 사랑하고 싶고 축복하고 싶은데 갈 수 없는 이 아픔이 지금뿐만 아니라 그때에도 있었다는 겁니다. 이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은 예레미야 십육 장 칠 절부터 구 절입니다. 결혼식이 아니라 장례식조차도 치를 수 없는 현실을 예언했던 겁니다. 그 죽은 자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자와 떡을 떼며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버지나 어머니의 장사를 위하여 위로의 잔을, 위로의 잔을 그들에게 마시게 할 자가 없으리라. 너는 잔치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내 목전 너희들 시대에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심지어 예레미야 이십오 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뿐만 아니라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돌려야 되는 맷돌 소리와 등불 빛마저 끊어지게 할 것이다. 얼마나 안타까운 삶의 모습이었을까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왜? 왜 우리에게 이런 재앙을 내리시는 겁니까? 우리의 죄악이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범한 죄가 과연 무엇입니까? 이 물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답을 하십니다. 그 까닭이 뭐냐고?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데 너희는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지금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동일한 심판의 까닭을 말씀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의 원인을 따지지만 지금 원인을 따지는 것이 아무런 유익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지금은 어떻게 코로나와 함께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해야 될 때입니다. 이렇게 아픈 예언의 말씀을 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하십니다. 이스라엘 향한 긍휼의 마음을 베푸셔서 회복의 말씀을 선포하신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흩으신 자가 모으실 것이다. 사람을 모으지 못하겠던 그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모으게 하실 것이다. 목자가 양떼에게 행한 것처럼 내가 그를 지킬 것이다. 내가 바벨론을 혼내주고 너희를 시온의 높은 곳에서 다시 찬송하게 할 것이다. 여호와의 복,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너희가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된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그때가 되면, 그때가 되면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즐거움으로 근심을 기쁨으로 역전시킬 것이다. 또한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서 정말 감동적인 것은, 감격스러운 것은, 소망이 생기는 것은 우리가 꿈꾸는 예전의 일상의 기억들을 다시 우리 가운데 재현시킬 그 주체가 누구냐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내가, 내가 기쁨과 감격의 시간들을 그리고 풍성하고 넉넉한 잔치를 너에게 다시 배설할 것이다. 내가 하리라. 내가 하리라. 하나님께서 이 땅을 회복시키셔서 우리가 한데 어우러져서 먹고 마시고 춤추며 노래하며 즐거워할 날들을 속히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스가랴 구 장에서도 이렇게 예언합니다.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고 그들은 손에 지팡이를 짚고 있을 것이다. 그 성읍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가득하여 거기서 춤추며 노래하며 뛰놀 것이다.
암울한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소망의 말씀을 주십니다. 내가, 내가, 내가 회복할 것이다. 그러면 교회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일까요? 우리는 아무런 것도 하지 못하고 손을 놓고 예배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현장 예배를 강행할 것인가 멈출 것인가, 그 사이에서 갈등해야 될까요? 지금 우리가 할 것은 일찌감치 천구백칠십이 년 희망의 신학을 말했던 몰트만이 놀이신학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고아와 과부와 이방인들, 한숨 짓는 자들이 가득한 이 땅에서 교회가 춤을 추고 노래를 한다고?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훈계하려 하지 마라. 가르치려고 하지 마라. 교회는 춤출 수 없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노래할 수 없는 자들과 함께 노래하며 즐거워할 수 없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해야 될 것이다. 교회는 가난하고 소외되고 춤추지 못한 사람들과 함께 있는 차원을 넘어서 그들을 위해서 노래하고 그들을 위해서 춤춰야 될 것이다 라고 역설했던 겁니다. 노래가 무엇일까요? 어릴 때 제 기억 속에 동네에서 그닥 매력적이지 못했던 제 친구의 어머니가 늘 깔끔한 옷을 입으면서 동네에서 옷을 더럽히고 가끔씩은 막말도 하고 재밌게 놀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그 금이야 옥이야 키운 외아들 손을 끌고 가면서 했던 말이 기억납니다. 이름은 부르지 않겠습니다. 모시기라고 합시다. 존재감 없는 이름, 모시기, 거시기. 모시가 쟤들과 놀지 마. 넌 쟤들과 달라. 어쩌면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그리웠는지 모릅니다. 나와 신앙 색깔이 다르고 사는 곳이 다르고 신앙의 형식이 다르고 사고가 다르고 공감하는 것이 다르다면 나와 그것으로 구분하며 함께 어울리지 못했던 것이 우리, 우리의 일상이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러나 놀이라고 하는 것은 나와 그것, 대상으로서 그가 나와 함께 놀이터에 초대받아서 나와 너 그리고 우리라는 이름으로 함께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교회? 모두가 절망하는 한국교회 현실 가운데 교회가 살아내야 하며 살아내야 될 까닭으로서 이것을 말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면 처녀가 춤추고 청년과 노인이 함께 얼씨구나 어울려 노는 세상이 만들어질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오늘 지금 여기에서 나와 함께 손잡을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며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그분이 나를 구원하심으로 감격하여 춤추며 노래하며 즐거워할 수 있다면 이미 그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요즘에 바이러스 감염돼서 확진자도 많이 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우리 학교도 테니스도 못하고 탁구도 못하고 심지어 사람들을 피해서 걷다 보니 걷는 것도 부담스러운 이때에 또 다른 확진자들이 생겨납니다. 허리가 굵어지고 삼십이가 삼십삼 되고 삼십사 되고 입던 바지가 맞지 않아서 중고 마켓을 뒤져야 되는 일들도 참 많아졌습니다. 집에 가면 아이들이 불평합니다. 아빠 나가고 싶어요. 놀고 싶어요. 나가서 놀고 싶어요. 그 소리를 듣는 것보다 더 가슴 아픈 일은 없습니다. 마음껏 뛰어놀아야 될 아이들이 사람을 구분해야 되고 놀 곳을 가려야 되는 이 현실이 너무나 안타까운 거죠. 교회 가서 춤추며 노래했던 것도 지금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 삶의 모든 가지들 다 잘라내고 집에 가면 막내딸이랑 같이 춤을 춥니다. 비티에스 다이너마이트를 틀어놓고 춤을 춥니다. 큰아들은 피식거립니다. 목사가 체면이 있으셔야죠. 중삼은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자신의 일을 합니다. 그러나 막내딸만은 즐겁게 춤을 춥니다. 그리고 저도 함께 춤을 춥니다. 왜, 왜일까요? 그 딸은, 아직 철없는 그 아이는 적어도 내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저 사람과 함께 있는 동안은 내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이며 이 순간이 기쁨이며 잔치라고 생각하기 때문인 겁니다. 아버지에 대한 믿음, 신뢰, 그것이 우리를 춤추게 하고 노래하게 하는 겁니다. 요즘의 복음이 무엇입니까? 교회가 복음을 전합니까? 이마살을 찌푸리게 만듭니다. 구설수에 오릅니다. 매스컴에서 난도질을 합니다. 누구의 잘못을 탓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그러는 우리 무엇을 할 것인가? 무엇을 할 것인가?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야 했기에 정작 내 손을 내밀어서 함께 식탁에 초대받았어야 될 사람들을 지금 다가가서 함께 그리스도 이름으로 먹고 마시면 어떨까요? 바쁜 일상을 해치워야 되기 때문에 제껴두었던 소중한 사람들과 음악을 틀어놓고 함께 춤을 추면 어떨까요?
이것이 믿음이 아닐까요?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기에 오늘 주어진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나를 지키실 것이고 설령 그분이 나를 데려가도 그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하는 마음으로 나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춤추고 노래할 수 있다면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아닐까요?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한국 교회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는다면 우리가 어찌 절망하고 낙심하고만 있어야겠습니까? 언제까지 코로나의 원인만을 따지며 누구의 책임을 탓을 하며 이렇게 시간을 보내겠습니까? 우리의 잔치 자리에, 우리의 놀이터에 초대받지 못했던 사람들을 끌어안고 그들과 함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십 년이 다 되어버린 시간이 흘렀지만 저는 몰트만이 말하는 놀이의 신학이 참 가슴에 와닿습니다. 웃을 수 없는 시대에, 춤출 수 없는 시대에 교회는 무엇을 할 것인가? 삶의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웃을 수 없는 사람들, 춤출 수 없는 이방인들, 고아들, 과부들, 제껴진 자들, 변두리에 내몰린 자들을 내가 손 내밀어서 같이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며 안아주며 춤추면 안 되겠는가? 오늘 성경이 그것을 말합니다. 내가 이 땅을 회복할 때에 처녀들이 춤출 것이고 노인들과 청년들이 함께 손잡고 노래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분명 먹고 마시는 것에 제한되지 않습니다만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 기쁨이 충만한 세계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학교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도, 어떤 한 사람도 그가 가진 것 때문에, 그가 배운 것 때문에, 그의 사는 것 때문에 우리 놀이터에서 소외된 사람이 한 명도 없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세리와 창기들과 함께 어울려 먹고 마시면서 그들을 품어주셨던 것이 우리가 믿는 신앙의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 년 전 그것을 준비하고 준비하느라 힘들었습니다. 제가 그때 임용된 지 이 년 차였는데 교수막회 홍보라는 엄청난 책임을 맡았는데 홍보는 제대로 못했지요. 하지만 힘들었지만 행복했습니다. 우리 교수님들 각자의 재능들, 하나님이 부여하신 천국의 춤과 노래들이 이곳에서 펼쳐질 때에 저는 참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았던 사람들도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그 뒤로 우리는 너무나 바빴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시간들을 구분해내기 시작했습니다. 일상을 잔치와 감사의 축제로 살아내지 못했던 겁니다. 이제 아무도 웃을 수 없다고 하는 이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마음껏 웃었으면 좋겠습니다. 잔치에 초대되는 사람이 누구도 배제되지 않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분의 은총을 신뢰하는 자라면 마음껏 한데 어울려서 먹고 마시는 잔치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국교회가 비티에스나 화사나, 화사는 참 이름이 거시기 하지만 제 딸 때문에 알게 된 어, 가수입니다. 그 외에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하는 수많은 메신저들, 저는 요즘에 그들, 그들이, 그들이 선교사 같아요. 우리에게 웃음을 던져주고 우리의 춤을 추게 만드는 선교사들을 우리 가운데 더 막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장신 공동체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 아래, 맑은 하늘 아래 먹구름이 드리운 그 상황과 환경 때문에 낙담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결국에는 마침내는 그분께서 이 땅을 회복시키실 것이다라는 믿음, 그것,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것이 그 존재에 대한 믿음이 참된 신앙입니다. 그날이 언제일지 모르지만 오늘 지금 여기에서 나와 눈을 마주치는 사람들과 함께 따뜻한 인사를 나누고 얼싸안고 춤출 수는 없었지만 눈으로, 미소로, 글로, 말로, 표정으로 천국의 인사를 건네는 그런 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소망의 말씀, 내가, 내가, 내가 돌아오게 할 것이며 내가 즐겁게 할 것이며 내가 춤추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슴에, 우리 생각 속에, 우리 가정 속에, 우리 교회 속에 아름다운 복음으로 다시 한번 들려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생각지도 못했던 코로나로 인해서 파생되는 불신과 무기력함과 두려움의 나라 바벨론의 포로가 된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의 자비로 이 땅이 다시 춤추고 노래하며 마음껏 즐거게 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먼저 춤추며 노래하여 세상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총 안에서 기쁘며 감격하며 감사할 수 있는 그날을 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그 자비로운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